안녕하세요. 행복한 미래 인재를 키우는 디지털 영어학습 전문가 현서 아빠 배성기입니다. 제가 현서네 유튜브 영어학습법이란 책을 낸 지 만 2년 정도 돼가는데요. 저희 책이 2만 부 넘게 팔렸고 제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가 현재 7만 7천 명 정도 되고요. 유튜브 구독자 수는 3만 6천 명 정도 되고 있습니다. 2년 사이에 저희와 같은 방법으로 유튜브를 활용해서 집안의 영어 노출 환경을 만들어주고 특히 취학전 아이들한테 이렇게 했을 때 좋은 효과를 봤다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종종 인스타그램 DM이나 댓글, 그리고 유튜브 제가 올린 영상에 댓글로 우리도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해서 효과를 많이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응원의 댓글을 많이 남겨주시는데요. 한편으로는 여전히 유튜브를 활용해서 아이들한테 영어 영상 노출을 시켜주는 것에 대해서 거부감을 느끼시거나 하면서도 불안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꽤나 계신 듯 합니다. 아무래도 유튜브로 영어 영상 노출 환경을 만들어준다고 했을 때 뭐 한국어든 영어든 자극적인 영상이 노출될 수 있다는 걱정이 분명히 드실 거고요. 무엇보다 좀 체계적으로 보여줬으면 하는데 아이들이 이렇게 체계적으로 보지 않다 보니까 영어 실력이 이렇게 잘 늘지 않는다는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한 6개월에서 1년 정도 하다 보면 아이가 뭐 5살, 6살 이렇게 되다 보면 이제 읽기에 대한 영어 그림책을 읽어주는 것에 대한 고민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오늘은 부모님들의 이런 세 가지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아주 괜찮은 교육 서비스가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현서 아빠표 영어.
그로비라는 회사에서 만든 슈퍼브이라는 유아동 스마트 러닝 서비스인데요. 여기에는 유튜브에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동요, 장난감 언박싱 또는 다양한 학습 채널들의 형식으로 덜 자극적이면서 교육적으로 만든 영상들과 스콜라스틱, 콜린스, 옥스포드 리더스 같은 세계 유수 출판사의 책을 포함한 총 2400권의 readers를 체계적으로 볼 수 있도록 만든 태블릿으로 된 디지털 학습지입니다. 네, 그리고 우리 4세에서 8세 아이들에게 꼭 필요한 한글과 기초수학을 학습할 수 있는 컨텐츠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사실 처음 봤을 때는 교육업계에서 20년 가까이 종사한 저에게도 생소한 회사에서 큰 관심이 없었는데, 회사 홈페이지를 보고 보도자료를 좀 찾아보다 보니까 이 회사 대표님께서 엠베스트나 LEI 같은 유명 서비스를 업계 1위로 만들어낸 경험을 가지고 계시고, 그런 성공 경험을 바탕으로 총 제작비 330억 원을 투자해서 이 회사의 컨텐츠들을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이 대표님도 저처럼 두 아이를 모국어 습득 방식으로 영상 노출을 통해서 영어를 아주 자연스럽게 할 수 있도록 키웠다고 하니, 그 경험을 고스란히 담아내셨다고 하니 홈페이지에 소개된 교육 철학도 저와 너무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더 신뢰가 갔고 제가 직접 체험을 해봤는데 제가 계속 회사에 남았다면 개발하고 싶었던 그런 서비스를 만드셨더라고요. 그럼 실제로 구성이 어떻게 되었는지 제가 직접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태블릿의 메인 화면을 보시면 오늘의 학습, 영어, 수학, 한글, 그리고 특별학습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중에서 오늘은 제가 영어에 대한 것만 집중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어에 가시면 이렇게 베이직 기본학습과 어드밴스드 수준별 선택학습 두 개로 크게 분류가 되어 있는데, 제가 4, 5세 친구들한테 가장 먼저 추천하는 채널이 코코멜론이나 슈퍼심플송 같은 이런 동요 채널들인데요.
이런 채널들은 외국 아이들한테 영어 교육을 목표로 만들다 보니까 영상에 있는 내용과 그 노래가 나오는 게 거의 일치합니다. 그림이 거의 일치해서 아이들이 그림을 보면서 이제 소리를 들었을 때 그 소리를 바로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이죠. 이러한 것들을 바로 comprehensible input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슈퍼브이의 기본 학습에 있는 영상들이 바로 그렇습니다. 이 기본 학습에는 총 288개의 스토리가 있다고 하고요. 이 스토리에 있는 288개 컨텐츠들은요, Super Simple Song이나 코코멜론처럼 동요가 있기도 하지만 이걸 가지고 짧은 스토리도 만들어 놨고, 그리고 이 스토리와 동요를 퀴즈를 통해서 아이들이 상호작용을 하면서 풀 수 있는 그런 활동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교육 전문가들이 이제 미디어의 최대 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하실 때 꼭 빠뜨리지 않는 게 바로 상호작용이 없다는 부분인데요. 여기서는 아이들이 일방적으로 영상을 보면서 이제 습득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간단하지만 상호작용이 있다 보니까 아이들이 학습에는 더 도움이 되겠죠. 사실 유튜브 영상을 틀어줄 때도 부모님이 옆에 계시면서 아이와 상호작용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엄마들한테도 아이들한테 영어 영상 노출을 해줄 때는 뭐 항상은 아니지만 되도록 옆에 있으면서 아이와 상호작용을 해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슈퍼브이로 학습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은 아니지만 아이가 어느 정도 습관이 될 때까지는 옆에서 엄마가 같이 봐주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동요로만 계속 반복해서 보는 것보다 같은 내용을 스토리로 한번 보고 상호작용이 가능한 다른 액티비티들을 하다 보면 훨씬 학습이 잘 되겠죠. 네, 이 기본 학습에 있는 288개의 컨텐츠는 총 3년간의 학습 분량이라고 하고, 슈퍼브이에 있는 모든 컨텐츠들은 이 자체 레벨 시스템인 SEL이라는 레벨 체계가 있어서 총 6단계로 나뉩니다. 그래서 모든 영어 컨텐츠들이 레벨 표시가 돼 있다 보니 우리 아이 레벨에 맞는 컨텐츠들을 찾아서 보여줄 수 있겠죠. 그리고 태블릿만으로 학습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실제 워크북 교재도 발송이 된다고 합니다. 영어가 이렇게 두 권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한글하고 수학 교재가 이렇게 있는데 분기별로 3개월마다 12권씩 발송이 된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으로는 수준별 선택학습에 있는 채널 V라는 코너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채널 V에 있는 컨텐츠들이 굉장히 매력적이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인기 유튜브 채널들을 보면 그 형식이 다 있거든요. 뭐 장난감 언박싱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인기 캐릭터 장난감들을 가지고 롤 플레이를 하는 방식이라든지. 근데 이 채널 V에 있는 컨텐츠들이 바로 이 인기 유튜브 채널들의 형식을 따와서 조금 더 교육적이면서 우리 아이들 영어 레벨에 맞는 이런 수준으로 영상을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에 있는 장난감 언박싱 영상이 너무 자극적이어서 보여주기가 어렵다 이러신 분들은 여기 채널 V에 있는 영상들은 좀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기 보이는 이비의 장난감 친구들 같은 경우 그 슈퍼브이의 주요 캐릭터들이 나와서 이제 역할놀이를 할 수 있게 장난감 친구들끼리 얘기를 하는 거고요. 네, 그리고 크리스의 장난감 놀이, 유명한 이제 크리스 선생님이 나오셔서 장난감 언박싱을 하면서 아이들한테 굉장히 간단한 영어로 설명을 해주는 이런 영상인데 굉장히 재미있게 볼 수 있을 겁니다.
Hello! Today I am so, so, so excited. I got the coolest toy ever. Hurrah! Dun ta! Check it out! Look at this truck! Can you change into Optimus Prime?
Whoa! Oh my gosh! Whoa! You're so cool! Check it out! Boys and girls, Optimus Prime!
그 외에도 여기 보시는 Let's Make It이라든지 My Secret Playroom 같은 경우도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다양한 장난감을 이 친구들이 가지고 놀면서
Hi everyone, welcome back. Do you remember this star? We made this using the ta-da-da! <laughs> Okay, we made the star for the Christmas tree, and today we're gonna make the tree and this little block here. Wow, beautiful! <laughs> Oh, I got a bonus one for here. Yeah! Isn't it beautiful? Wow!
Ta-da! I'm the main chef around here. I'll tell you what these are first. This is a stove with pot in it. Let's make some more toppings. This time, I'll use this pepper mold. I'll use this huge chili pepper. Let's put these on the spaghetti right here, right here, right here.
영어로 설명을 해주는 이런 영상들이다 보니까 아이들이 굉장히 즐겁게 영어 영상을 보면서 듣기 귀가 뜰릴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제가 생각할 때 부모님들한테 슈퍼브이가 가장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부분이 바로 이 슈퍼 리딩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아이가 어느 정도 영어 노출이 된다고 하면 엄마들이 제일 먼저 생각하시는 게 바로 영어책 읽기잖아요. 근데 이 슈퍼 리딩에 보시면요, 엄마들이 다 아실 만한 스콜라스틱, 콜린스, 그리고 옥스포드 리더스를 비롯해서 다양한 국내외 유명 출판사들의 readers 2400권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책들은 이렇게 6단계 레벨로 나눠져서 분류가 돼 있기도 하고요. 스콜라스틱, 콜린스, 옥스포드 리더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브랜드관이 있어서 여기를 이렇게 터치했을 때 그 출판사의 책들만 이렇게 레벨별 분류가 잘 돼 있어서 우리 아이들한테 맞는 책을 골라주기 굉장히 편하겠죠. 그리고 여기 있는 motion book 같은 경우는 우리가 영상은 너무 자극적이고 책은 또 너무 정지된 이미지여서 아이들이 지루함을 느낄 수 있는데, 이 motion book에 있는 책들은요, 원본 책들의 이미지를 가져다가 아주 간단한 움직임이 최소화된 이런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 놨다 보니까 우리 어린 친구들한테 너무 자극적이지도 않고 그렇다고 또 지루하지도 않은 이런 책들을 motion book으로 만든 그런 컨텐츠들로 여기서 직접 만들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슈퍼 리딩에서 readers뿐만이 아니라 수준별 선택학습에 보시면 명작 애니메이션이라는 란도 있고요. 여기를 이렇게 보시면 엄마표 영어의 거의 고전이라고 할 수 있는 까이유. 저도 현서가 어릴 때 이 까이유를 보면서 현서가 그 나이 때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게 필요한지에 대해서 좀 알게 됐는데, 부모님들도 같이 보시다 보면 굉장히 도움이 되는 이런 TV 시리즈였고요. 그리고 미국의 교육방송이라고 할 수 있는 PBS에서 방영돼서 굉장히 큰 인기를 누렸던 클리포드라든지 아서 이런 것들도 굉장히 명작 TV 시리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KBS에서도 방영이 됐고 요즘 넷플릭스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브레드 이발소도 이 명작 애니메이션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수준별 선택학습에는요, 엄마들이 제일 관심이 많은 것 중에 하나인 파닉스 관련된 영상들도 들어가 있어서 교재는 아니지만 아이들이 영상을 보면서 파닉스를 배울 수 있는 이런 컨텐츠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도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영어 노래라는 메뉴에 보시면요, 현서가 정말 좋아했던 Super Simple Song, 여기 Super Simple Song에 있는 영상들을 아이들이 언어를 학습하는 순서에 맞게 이렇게 5개 분류로 만들어 놨고 거기에 각각의 Super Simple Song의 영상들을 잘 정리를 해놨습니다. 여기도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 이들과 함께 슈퍼브이에서 자체 제작한 Happy Song이라는 이런 노래들도 들어가 있네요. 네, 여기까지 영어 컨텐츠 위주로 소개를 해드렸는데 지금 사실 제가 소개해드린 것만 해도 컨텐츠의 종류라든지 수가 어마어마하죠. 정보가 많아지면서 우리 엄마들이 가장 머리 아픈 것 중에 하나는 그렇게 많은데 도대체 우리 아이한테 지금 맞는 거, 우리 아이가 좋아할 만한 걸 뭘 보여줘야 되느냐, 여기에 대한 고민이 많으실 텐데, 그래서 사실 슈퍼브이 첫 시작 메뉴도 바로 오늘의 학습입니다. 오늘의 학습에서 아까 제가 소개해드렸던 많은 컨텐츠들 중 우리 아이한테 맞는 컨텐츠를 매일 하나씩 소개를 해주는데 여기에는 영어만이 아니라 수학과 한글 컨텐츠도 이렇게 소개를 해주게 되는 거죠. 그러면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여기에 추천해주는 컨텐츠를 하나씩 하나씩 하고 분명히 아이들이 좋아하는 게 생길 텐데 그 좋아하는 컨텐츠는 또 저장을 해두었다가 반복해서 보게 되면은 우리 아이들한테 충분한 영어 노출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슈퍼브이 메인 메뉴에 보시면 오늘의 학습이 있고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흘려듣기라는 기능이 있죠. 그래서 이 흘려듣기를 터치를 하시면 재생 시간은 얼마나 할지, 그리고 선택 재생을 할지 자동 재생을 할지 선택하는 게 나옵니다. 선택 재생을 터치하셨을 때는 최근에 우리 아이가 봤던 컨텐츠들 리스트가 쭉 나오고요. 여기서 어떤 것들을 흘려듣기를 할지 선택해서 흘려듣기를 할 수 있습니다. 미디어 노출을 많이 하는 게 걱정이신 분들은 이렇게 아이가 봤던 영상에 한해서 그래서 흘려듣기 메뉴에서 아이가 노는 동안 아니면 뭐 차로 이동할 때나 샤워를 할 때 이럴 때 이제 틀어주시면 좋겠죠. 근데 분명히 알아두실 건 아이가 아직 모르는 단어라든지 표현들이 나오는 영어를 흘려듣기 할 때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때 듣는 소리는 아이가 매칭할 이미지가 없기 때문에 그냥 소음일 뿐일 수도 있죠. 네, 어찌됐건 이 흘려듣기 기능을 이용해서 아이들한테 충분한 노출 시간을 확보해 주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되겠죠. 슈퍼브이의 컨텐츠들도 아까 모션북이나 슈퍼리딩에 있는 책 같은 것들은 저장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아이가 좋아했던 책들은 저장해서 엄마가 반복해서 읽어주시면 굉장히 좋겠죠. 책의 레벨은 이렇게 SEL이라고 하는 자체 레벨도 있지만 엄마들이 많이 아시는 AR 지수라든지 렉사일 지수도 같이 제공이 되니까 아이한테 책을 읽어줄 때 이런 거 참고하셔서 해주시면 좋겠죠. 사실 저는 책의 레벨보다는 아이가 좋아한다고 하면 엄마가 재미있게 읽어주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슈퍼브이의 메인 컨텐츠는 영어이긴 하지만 4세에서 8세 친구들한테 꼭 필요한 한글과 수학도 같이 학습할 수 있는 다양한 컨텐츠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한글 같은 경우는 EBS 당신의 문해력의 패널로도 출연하셨던 서울대학교 아동언어 인지연구실 최나야 교수님 팀이 감수를 마친 학습이 포함되어 있고요. 수학 같은 경우는 4세부터 초2 과정까지 커버하는 탄탄수학과 창의 사고력을 키우는 팩토의 교재로 아이들이 학습할 수 있도록 돕는 인강 영상이 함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수학에서 다른 컨텐츠들보다 제 눈길을 끌었던 거는 이 자체 개발한 슈퍼브이 브레인이라는 두뇌 게임이 있는데요. 아이들의 두뇌 개발을 위해서 기억력, 공간 지각력, 시간 변별력, 추리력, 수리력, 그리고 문제 해결 능력, 이들을 개발할 수 있는 다양한 액티비티를 개발이 되어 있고, 이 컨텐츠들은 모두 고려대학교 정보창의교육연구소에서 감수를 마쳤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 메인 화면에 보시면 누리 지식백과라든지 한글 도서관 이런 컨텐츠들도 있는데요. 이 컨텐츠들은 여기 보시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특별학습에 포함된 컨텐츠입니다. 한글이나 수학, 영어가 아니라 취학 전 우리 아이들이 꼭 알아야 하는 신체 건강, 자연탐구, 사회관계, 예술경험, 의사소통 이런 교육 영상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어서 이것도 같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아이들이 이 태블릿으로 하는 것도 아무래도 학습으로 느낄 수 있다 보니까 여기에 마이 슈퍼브이라는 이런 게임 요소를 좀 집어넣었어요. 여기서는 우리 아이들이 애완용 캐릭터를 자기가 직접 기를 수 있는 이런 코너입니다. 그 디지털 캐릭터한테 밥도 주고 화장실도 가고 잠도 재우고 이러면서 먹을 것도 주고 이러면서 이 캐릭터를 키울 수 있고 집도 꾸미고 이런 요소들이 또 아이들한테는 굉장히 재밌을 수 있거든요. 학습을 좋아해서 태블릿을 켜는 경우도 있겠지만 아이들이 키우는 이 애완 캐릭터를 돌보기 위해서 이렇게 태블릿을 켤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러다 보면 매일매일 태블릿을 켜면서 학습하는 게 또 습관이 될 수도 있고, 요즘은 교육 컨텐츠에도 이런 게임 요소를 집어넣는 게 대세이기도 하죠. 네, 소개해드릴 게 정말 많은데 더 자세한 사항은 슈퍼브이 홈페이지에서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슈퍼브이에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만을 위한 특별 이벤트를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네, 첫 번째 이벤트는요. 이 영상을 보시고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 중 20분을 선정하여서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상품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벤트는 이 영상을 보신 순간부터 2023년 1월 11일까지 진행되는 이벤트고요. 네, 그리고 제 유튜브라든지 인스타그램 내 링크를 통해서 슈퍼브이를 체험하시는 분들한테는 네이버 페이백 2만원 혜택을 드린다고 합니다. 이 이벤트는 제가 드리는 링크를 통해서 신청하신 분들한테만 해당이 되고, 체험 신청하시고 2023년 1월 31일까지 로그인을 하신 경우에만 해당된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라고, 더 자세한 사항은 제가 아래 설명란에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영어 학습에 대한 것만 설명을 드렸고 최대한 간단히 설명을 한다고 생각했는데 너무 길어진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영어에서 못 보여드렸던 부분들, 그리고 직접 컨텐츠를 좀 보여주면서 세부 기능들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한글과 수학에 대해서도 조금 더 소개를 드리고 안에 있는 컨텐츠도 직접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아래 설명란에 슈퍼브이 홈페이지라든지 다양한 이벤트에 대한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